안녕하세요. 영진박입니다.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자세히 모양을 보시면 흑은 자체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몸부림을 쳐도 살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 백 모양의 약점을 찔러야 됩니다. 좌상귀의 백 모양이 좀 허술한데요. 백 모양의 약점을 찔러서 흑이 활로를 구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우선 백의 모양의 약점을 찌르는 그 첫 수는 건너붙이는 수가 되겠습니다. 건너붙이게 되면 백도 여러가지 응수가 있는데요. 우선 끊는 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단수를 치고 연결할 때 여기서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정말 절묘합니다. 그 수는 바로 가만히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수입니다. 이 수가 아주 절묘한 수인 게 백이 다른 데 한눈을 팔지 못합니다. 젖혀버리면 바로 잡히죠. 그러니까 백은 꼼짝 못하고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. 여기가 선수가 됩니다. 단수가 연결할 때 집이 나버리죠. 여기 호구 모양이 돼 있어 가지고 바로 못 들어가죠. 이렇게 둬야 되는데 딱 집이 납니다. 좌변에서 흑이 요 건너붙이는 수로 미는 수까지 해서 딱 살게 되었고요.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끊는 수는 안 되니까 요렇게 두면 어떻게 되느냐. 이 수는 흑이 연결하고요. 넘어갈 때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. 이 모양에 아무런 허점이 없을 듯 하지만 이 치중수 한 방으로 백은 곤란해집니다. 이쪽으로 연결하는 수는 먹여쳐서 연단수 모양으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치중이 올 때 백은 이쪽으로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. 먹여칩니다. 두 점을 따야 되고 한 번 더 먹여칩니다. 따내면 단수 칠 때 넉 점이 살아갈 수가 없죠. 흑이 살게 되었고요. 잇는다면 두 점을 따내고 흑이 백이 연결해 갈 때 이 자리를 이어서 흑이 살게 됩니다. 참 묘한 예, 그런 맥점인데요. 다시 보면 이렇게 건너가서 아무런 수가 없을 듯 하지만 치중 한 방으로 수가 났다는 네, 그런 모양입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를 건너붙일 때 백이 여기를 선수하고 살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. 이 수는 여기를 하나 선수합니다. 잡으러 와야 되겠죠. 지금 집어서 이때 여기를 하나 빠지고요. 이거 먼저 해도 됩니다. 요걸 먼저 해두고 해도 되고, 여기를 빠지고 한 칸 뛰는 수가 묘착입니다. 연결할 때 잇게 되면 흑은 딱 살게 됩니다. 네, 아주 한 수 한 수가 정말 네, 살얼음을 걷는 듯한 아주 정교하게 딱딱 톱니바퀴 물리듯이 수가 진행되어야 됩니다. 그러면 처음부터 돌아가서 이 모양이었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흑은 자체적으로 살 수 없으니까 건너붙이는데, 건너붙일 때 백이 바로 끊는 수는 단수 한번 몰고 요 미는 수가 절묘합니다. 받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가 요 자리가 선수가 되어서 흑은 딱 살게 되고요. 이번에는 건너붙일 때 끊지 않고 옆으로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. 가만히 있고 넘어가서 아무런 수가 없을 듯 하지만 치중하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쪽으로 있는 수는 연단수로 백이 잡히게 되고요. 이쪽으로 있는 수도 안에 먹여치고 계속 먹여치면 둘 중에 하나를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. 따내면 넉 점이 잡히고요. 이으면 두 점이 잡힙니다. 잡히고 여기를 꽉 이으면 흑이 살게 되죠. 그러면 마지막으로 백이 남은 수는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. 요렇게 하고 나서 딱 살면 흑은 여기를 하나 선수에 두고 요까지는 백이 잡으러 온다면 어쩔 수 없이 둬야 되는 수죠. 여기를 빠지고 한 칸 띄어서 있게 되면 흑은 딱 살게 됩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상대의 약점을 이용하여 사는 그런 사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. 오랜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